인간의 마음을 탐험한다.
아이들이 폭력적인 영상을 시청하거나 폭력적인 게임을 한다면 혹시 폭력성이 학습되지 않을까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사회학습 이론의 창시자인 앨버트 반두라는 아이들이 모방을 통해 많은 것을 관찰학습한다고 보고 천구백육십일 년 보보인형 실험을 합니다. 실험은 어른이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무게추가 달린 보보인형을 장난감 망치로 때리고 넘어뜨리는 행동을 합니다. 보보인형을 때리는 어른과 십 분 동안 같이 있던 아이들에게 장난감 망치와 보보인형이 주어지자 아이는 그 어른과 똑같이 인형을 때리고 넘어뜨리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사 년 후 반두라는 똑같은 실험을 하는데 이번엔 아이들이 직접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보보인형을 때리는 영상을 보도록 했습니다. 그러자 아이들은 이번에도 보보인형을 때리고 넘어뜨렸습니다. 더욱이 이번 실험은 폭력적인 행동을 보인 어른이 영상 마지막쯤에 상을 받느냐 처벌을 받느냐에 따라 아이들이 더 공격적이거나 덜 공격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면서 행동과 결과를 영상으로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아이 행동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시사했습니다. 이후 보보인형 실험은 티비나 영화, 게임 등에 등장한 폭력적인 장면이 아동이나 청소년에게 잠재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증거로 자주 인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실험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이 있습니다. 보보인형은 본래 펀치용으로 개발된 장난감으로 이 인형을 가지고 노는 방법은 때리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단지 놀기 위해 때린 것을 두고 실제 상황에서 일반화하기엔 타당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또한 천구백칠십일 년 패시바스와 싱어의 실험에서는 오히려 폭력적인 드라마를 본 아동이 감정적 정화감을 경험함으로써 비폭력적인 드라마를 본 아동보다 덜 폭력적이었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거기다 이천십구 년 옥스퍼드 대학교 인터넷 연구소 연구진은 십 대의 폭력성과 폭력적인 비디오 게임을 즐긴 시간 사이에 상관관계가 없다는 것을 다중성형 회귀 모형을 이용해 입증해냈습니다. 그러니 폭력적인 영상과 게임이 무조건 나쁜 것이라며 못하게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거기다 저는 용감하게 악마를 퇴치하고
인간의 마음을 탐험한다. 지금까지 일 분 심리탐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